삼 일 연속 등판. 오늘 이제 카이로를 떠나가지고 또 한 식당에 왔습니다. 김치찌개랑 계란말이 시켰습니다. 계란말이가 좀 특이해요. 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케첩 계란말이가 아니라 야채랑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아야, 아유, 진짜 이 지겨운 카이로. 이거는 애증이라고 말할 수 없어. 그냥 증 카이로, 증 카이로. <laughs> 얘는 왜 갑자기 내 앞에 와서 앉는 거야? 뭐야? 야, 너 뭐야? 빵 사가지고 온 건가? 빵상? 여기는 카이로 버스 터미널입니다. 이제 오늘 드디어 카이로를 떠납니다. 사실 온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집트를 떠나기 전에 가보고 싶은 곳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만 한번 들렸다가 아마 다시 유럽 쪽으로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 진짜 이 그나저나 아까 전에 이게 터졌어요, 바지가. 어, 좀 많이. <laughs> 아, 어쩐지 좀 불안불안했어. 이 재질이 이게 부드러운데 그 부드러운 만큼 잘 찢어지게 생겼어요. 솔직히 그냥 이거 이렇게도 찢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이렇게 기다리는 것쯤은 일도 아닌데 이입니다, 이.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이제 버스를 탔는데 네, 지금 콘센트 꽂을 데도 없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휴대폰 배터리가 빨리 다는데 거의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거는 씨, 다 찢어지고. 아니, 왜 이렇게 추워? 오, 엄청 추워. 와. Go. 알리스. 제가 지금 이 툭툭이라는 거를 호객행위를 해서 탔는데 되게 순수하고 뭔가 되게 막 카이로라면은 그냥 막 꼬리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여기서는 막 아, 마지못해 해줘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재밌어요.
근데 도시가 진짜 확실히 옮겼다고, 아, 분위기가 너무 지금 오늘 상당히 지쳤는데 또 막상 오니까 약간 벌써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네. 근데 이렇게 벌써 일단 오늘은 와, 여기 진짜 분위기 좋다. 와, 아무튼 이렇게 시와에 도착을 <laughs> 아무튼 이렇게 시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짐까지 들어주네 이 친구. 아, 오, 뭐야, 되게 좋네. 와, 방금 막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장난 아닙니다 여기. 어, 일어나기가 싫어. 지금 여기가 제 방인데 이렇게 진짜 시골 온 것 같은 그런 전통, 전통 호텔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이고, 일로 이제 나가면은 마당이 있는데, 와, 거의 뭐 약간 이집트 전통 버전 리조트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laughs> Today only me? Today sleep only me?
Yes,
어, guest.
you only.
Only me guest? 아하, 오케이. 오케이. 어, 오늘 여기에 이 큰 곳에 자는 사람이 저밖에 없나 봅니다. 아, 방은 이게 하나인가 보다. 여기는 엄청 큰 정원이고 방이 엄청 많은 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약간 캠프파이어 하는 것도 있고. 오, Thank you. 어, 계란 맛있겠다. 계란에 이 특유의 빵에 뭐 잼, 무슨 크림이려나? 스프. 아, 여기 진짜 좋다. 와, 와, 근데 진짜 여기는 진짜 힐링이네요. 와, 이집트라는 나라를 미워할 수 없는 게 그 지역 도시마다 색깔이 완전 다른 것 같거든요. 제가 다합, 카이로, 여기 시와 이렇게 왔는데, 다합은 아무래도 좀 서양인들이 엄청 많이 오다 보니까 융식당 이런 데서 봤던 제가 생각한 발리 느낌? 그런 느낌이 좀 강했고, 음, 카이로는 진짜 생각했던 이집트 그 자체. 막 시끄럽고 혼돈스러운 그런 느낌? 근데 여기 오니까 딱 약간 진짜 시골 마을 느낌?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사막 위에 그 오아시스 주변으로 형성된 마을이거든요. 일단 그거부터 너무 낭만이 있지 않나요? 사막 위에 오아시스 주변으로 형성된 마을. 그게 낭만이지. 그러니까 그걸 위해 열두 시간 야간 버스를 타고 달려올 가치가 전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파도 왜 이렇게 많아? 아, 좋다. 너무 좋아. 와, 방금 햇살 들어오는 거 그냥 영화인데, 영화? 아니, 이건 뭐야? 똥은 아니겠지? 길이 어디야? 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왜 다 이래? 애들이 당나귀를 타고 다녀. 아이, 저건 뭐지? 어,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게 뭐야? 여기는 이렇게 집을 다 흙으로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집이나 건물들을 다 이런 흙으로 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되게 큰 지진이 났어서 무너진 것들도 많대요. 뭐 저게 뭐야? 오씨, 젖소가 트럭에 타 있는데? 보니까 여기가 그렇게 조용한 마을은 아닌 것 같아요. 또 <laughs> 애들이 굉장히 활기차고 잘 뛰어다니네. 드디어 시내 같아 보이는 곳 진입. 어디로 가야 돼? 어? 아, 이렇게 자전거를 빌려서 타는 거구나. 오토바이는 못 빌리나? 뭔가 되게 오래돼 보이는 건물 발견. 아, 이제 좀 조용하네. 와, 여기가 뭐 한적한 마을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카이로랑은 비교할 수 없다는 점. 아, 식당이야? 아니, 뭐지? 그냥 집인가? 아, 나는 당연히 뭔가 유적지 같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되게 멋있다. 음, 아, 일단 조용한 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가택 침입인가? 음, 멋있는데? 흙으로 지으면 건물 표면이 이런 느낌이구나. 신기하다. 이렇게 지은 건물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약간 마차 정류장 느낌? 근데 애기들이 다 이렇게 운전을 벌써 하네. 완전 어린애 같은데 운전을 하네요. 또 멋있는 건물 하나 발견. 오, 지도인가. 이거를 누군가는 알아볼 수 있는 거야? <laughs> 이게 어떤 문양인 거야? Hospital. 병원은 이게 병원.
Good.
Good?
Yes.
Now?
Yes.
So late.
Salt light.
Late, late. Sun? Sun?
Uh,
<laughs>
salt, salt.
어, 어, 어.
Yes.
But, but. 어, now.
Light.
어, now. Sun.
No, no.
Dark, dark. Dark.
Sunset.
어, sunset, sunset. Now.
Salt camp sunset.
어. <laughs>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집이라고 생각했던 게 무슨 랜드마크 맞나 봅니다. 저기 위에 보면은 지금 막 사람들 막 엄청 많고, 이 구글맵에 보니까 이 샬리라고 고대 도시이자 성으로 가장 유명한 역사적 랜드마크 중 하나랍니다. 가봐야겠어. 이거 방금 한 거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 와, 이거 얼마야? 와, 너 how much? One pound? Thank you. 오, 뜨거워. 음. 그냥 먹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따뜻한 빵이니까 기본 빵은 한다. 기본 빵? <laughs>
Yeah.
Hi.
مية مية.
미야미야. 아, 미야미야가 내 생각에 맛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미야미야. <laughs> Hi.
Hi, how are you?
Good.
Where are you go?
Up. Up. Hey. Hey. Up. Okay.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Korea.
Yeah.
Korea, uh, South Korea or uh, oh, Kim Jong Un.
Yeah. South. No game, no game. Yeah. Oh. You today uh night bus, right?
Yeah, yeah, yeah.
Where will you go?
Just walking.
Uh, just walking. Okay.
Yeah.
You where are you from?
Uh, Cairo.
Cairo. Ah, you Egyptian.
Yeah. Egyptian, yeah.
Uh-huh. <laughs> Yeah.
You wanna eat?
No, thank you.
<laughs>
This castle is built from uh, uh, Karshif.
응?
Karsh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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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oes it mean?
You know?
I don't know.
And yeah, Shali Castle.
<laughs> Charlie. Charlie. Charlie Castle.
Yeah.
It's long history.
Yeah.
Mm-hmm. Oh. Wow.
Where are you from?
Mm, Korea.
Korea.
Yeah, South Korea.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Nice to meet you. Hmm?
What is your name?
June.
Jun.
Yeah, your name?
Yeah. Muhammad.
Amman.
Muhammad.
Hamman.
Muhammad.
Mahambat.
Yeah, like Muhammad.
Mahambat. Mahambat. Wow.
You can call me Mu, like Mo Salah. Do you know Mo Salah?
Amu. No Musala.
Yeah, like Messi or Cristiano.
Ah, Cristiano.
You know Cristiano?
Ronaldo?
Yeah.
Yeah. 아.
Right River.
오호. 여기가 이제 이 시와에서 가장 높다고 하려 했는데 저기가 더 높아 보이네. <laughs> 어쨌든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더 뒤로는 호수, 호수가 보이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타운 밖으로, 이, 이 원 밖으로 있는 것들은 좀 새로 지어서 뭐 현대식 건물들, 현대식인가 저게? <laughs> 아무튼 뭐 새로 지었다면 이 타운 내에 있는 거는 이렇게 다 흙이랑 소금을 섞어서 만든 것 같아요. 좀 신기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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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진짜 이 중동 여행하면서부터는 오픈카 원 없이 타네요, 진짜. 이게 완전 오픈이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이를테면 이렇게 모래바람에 속수무책인 점? 아, 예, Sunset Point.
Yeah.
어허.
A very beautiful point.
Yeah, very good. 오. 시와에 있는 사람 다 여기로 모였네. 오. 아. 어, 꼭 무슨 그런 섬마을 리조트 같은데? 여기 이제 해 이렇게 딱 지고. 잘 왔어. 역시. 역시 현지는 달라. It's traditional tea?
Yeah. A Syrian um, tea.
See? Simia?
Siwa. Siwa, Syrian.
Siwa tea.
Yeah.
Siwa.
Siwa tea.
Siwa people is C Y.
Yeah, Syrian.
C Y. Syrian. Mm. It's mint tea.
Mint, yeah.
Yeah, yeah. Just mint. <laughs> Mint tea.
Mint.
<laughs>
<laughs>
Swamp.
Yeah.
아, 평화롭다.
Uh,
Oh, yes. Korean is peaceful.
Peaceful, yeah.
Yeah. I when I <clears throat> was in Cairo, so confused city.
Hmm.
So many correction and traffic jam and <laughs> so many people.
Yeah, it's not not peaceful at all.
Yeah. Yeah, but it's
Day that we met, never forget. I knew from the moment she spoke that she was destined to be my favorite regret.
Everyone go to Siwa, go to uh, this restaurant.
all right.
It's a it's a landmark.
Oh.
Yeah.
Uh-huh. How do you know?
Google.
Google.
<laughs> Yeah.
<laughs> Okay. 역시 구글 맵이 베스트입니다.
Yeah.
<laughs>
Uh, get uh, yeah.
ده اللي هيطلع ستة ونص كبير، ده لسه نازل دلوقتي.
어?
عايزين نفهمه بقى ان هو بيتعمل ازاي، انت تترجمه.
They cook the chicken with the smoke.
음, 음, 음. Smoked chicken.
Smoked.
Yeah.
Yeah.
Wow. 미야 미야.
لا مش مية مية، ميتين مية.
<laughs> Yeah, 미야 미야.
<laughs> ماشي يا سنة.
<laughs> Okay.
That's
Thank you. شكرا.
عفوا.
아, this.
No, this is not.
오. 이게 치킨, 치킨 half.
Yeah.
And rice, salad, potato, soup.
Rice.
<laughs> Wow, good.
Yeah.
Nice.
Good.
음. 고양이들 지금 닭고기 먹겠다고 기다리는 거 보이십니까? 이봐. 한 마리 줬더니 다 달려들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안 주냐고. 나는 이집트에서 밥 먹으면서 고양이한테 안 뺏겨본 적이 없어. <laughs> 뭐야?
<laughs> 네.
학교에서 어, 한국어 보고 싶은데 하지만
음. 부끄러워서?
그래.
<laughs> 학교, 응. 학교가 어딘데요?
응?
학교가 어딘데요?
아스완에서.
아스완에서?
네. 한국어.
아스완에서 한국어를 배워요?
네. 아, 하지만 학교 졸업 후에 어, 장학금 받았어요.
응. 어.
어, 부산 부산대 학교.
응.
어, 하지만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한국에 갈 수 없어요.
음.
음, 음, 네, 못 갔어요.
아, 못 갔어. 아, 원래 부산에 가려 했는데.
네, 하지만 음, 온라인 온라인 장학금 받았어요.
음. 어.
네, 에, 어, 저는 the second 어,
와. 어, 멋있다. 음. 괜찮아, 괜찮아. 어렵지, 당연히.
너무
너무 잘하는데, 근데 한국어를?
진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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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하는데?
아니에요.
내 말을 다 알아듣잖아요.
잘, 잘, 잘하기는요, 아직이요.
아, 진짜?
잘하고 싶지만 아, 아직 아, 아직 아, 배우고 공부하고 있어요.
어, 어. <laughs>
아, 아이티.
네. 어, 카카오톡 있어요?
음, 네.
어, 대박이다. 아, 진짜 너무 반갑다.
네, 진짜 반가워요.
네.
어, 어, 연락해 주세요.
네.
어, 시와에서 어, 음, 월요일까지 월요일까지 있을 거예요.
아, 진짜?
다시 다시 만나면 진짜 좋겠어요.
진짜?
네. <laughs> 네. 아, 아, 이름이 뭐예요?
조심히 가요. 준혁.
<laughs> 종형.
읽, 읽을 수 있어. 준혁. 네, 준혁.
종형.
네. 준혁.
종형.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가요. 조심히 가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Wow. Wow. In Egypt. <laughs> Yeah, so surprised.
Yeah.
It's Korea. I'm proud. <laughs> 이 친구 또 만났어요. <laughs> 이 친구 또 만나서 가고 있습니다. 아, 뭐 여기 시장에만 나오면 있어. 이집트식 낭만의 대가 강추위와 패대기 꽉 잡아. <laughs> 이 친구가 또 데려다 줍니다. <laughs> 착해 착해. 오,
My God.
얘는 여기 사니까 안 무섭겠지?
Yes.
응?
Uh, no, no, this. No, no.
아, 오케이. 오.
Uh, the yeah, no.
Tomorrow?
To you go today.
Today? 지금?
Yes, yes, go.
Now? No, I'm cold.
No, no call.
I now I'm cold.
Yeah, I'm
I, I, sleep, sleep.
I'm a short, a jacket.
어? 어?
Will go to tomorrow.
어, I'm sleep. <laughs> Bye.
Tomorrow, tomorrow. Bye.
Bye. Tomorrow.
Yes.
Okay. Bye.
Oh yeah. 나를 위한 불인가? 아, 밤 되면 엄청 춥겠는데? 지금 숙소에 왔는데 저 에어컨 히터가 작동이 안 돼요.
When I drop a plate, I sweep the shards of glass into the trash. When I pop an E-string, I can change a new one in a flash.
근데 꽤 춥거든요? 그랬더니 이 불을 갖다 주셨습니다.
Break, I'm stuck without a clue.
이게 바로 이집트 시골식 숯불 난방.
I never learned to fix a thing like you.
와, 방에서 이런 난방을 해보긴 처음이네.
When the server's down, you sudo sbin reboot in a shell.
이거 아까 전에 입구 들어올 때 있던 그 캠프파이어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아요.
When the market tanks, you call your broker, tell him sell, sell, sell.
<laughs> 오늘 따뜻하게 자겠구만.
But when you're down, I don't know what to do.
오, 좋아.
I never learned to fix a thing like you.